연수구민 여러분, 여쭤보고 싶은 게 있습니다. 지난 2년 어떠셨습니까?
연수구에는 인천시에서 치안 1위가 지금 연수구라는 통계 자료를 봤는데 저는 그냥 다른 거는 다 만족하지만 그래도 앞으로도 우리 애들 안전하게 지낼 수 있도록 그런 환경이 되었으면 더 좋겠습니다.
12년째 살아가고 있지만 아이들 교육하기 좋은 도시이고 녹지 공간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송도 오동복지센터가 이제 개청을 하게 되면 이제 무엇보다 차별화를 둔 이 공공형 키즈 카페가 저 아이 키우는 좋은 연수까지 나타내는 좀 좋은 정책이라고 생각해요.
사실 사설 키즈카페는 비용 부담도 있고 한데 여기는 공공형이라 저렴하기도 할 것 같아서 자주 이용할 수 있을 것 같고
내일이 기대되는 도시라고 <laughs> 말하고 싶네요.
제가 청학동 노래교실 온 지가 만 24년 됐어요. 불편한 점은 우리 음향 기기가 너무 오래된 거라 우리 쌤도 가르치기도 힘들고 우리도 힘들고요.
96년에 한방마을에 처음에 왔었어요. 지금 제가 여기서 에어로빅을 배울 때도 지하에서 했었거든요. 청학동은 사실은 여기로 들어올 적에는 될 데가 있는지 골목마다 해갖고 그런 상황이 되거든요. 그런데 정말 많이 변했어요. 지금 신청사 아마 보셨으면 정말 기대가 너무 많이 돼요.
그래서 살기 좋은 연수구라고 저는 항시 생각하고 칭찬을 하고 있어요. 좋아요.
치매가 노인 인구의 한 6%에서 7%가 치매가 걸리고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이거 VR 이걸 하면서 손과 머리와 같이 행동을 해야 제가 정답을 할 수가 있으니까 아주 그 시간만큼은 너무 행복하고 아무것도 생각 안 날 만큼 정말 즐겁습니다.
저는 파킨슨병 진단을 받아가지고 계속 병원에도 다니고 약도 먹고 그러는데 거의 매일 오다시피 합니다. 인지 능력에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고, 그 측근 애들 이런 나같이 독거 노인으로 사는 사람들이 많고 자꾸 노력을 하도록 막 열심히 도와주시고, 좀 복지관 오면 뭐 밥도 뜨뜻한 밥도 먹게 되고 또 뭐 여러 가지 이런 게임도 하고 운동도 하고 지원해주고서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동물 등록 대행 업무라거나 길고양이 TNR 같은 사업 때문에 자주 이제 구청에 방문을 하게 되는데요. 전담하는 팀이 신설되고 이제 담당하시는 주무관님들도 많아지고 보면서 이제 반려동물에 대해서 연수구가 많이 신경을 쓰고 있구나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정책들을 많이 펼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일단은 안전하게 놀 수 있는, 그리고 특히나 반려동물을 키우지 않으시는 분들과 마찰 같은 게 생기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반려동물 공원 같은 게 많이 조성됨으로써 반려동물 문화가 좀 더 정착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정말 행복한 강아지예요. 아빠랑 이렇게 공원에서 뛰어놀 수 있다니. 역시 나눔과 배려가 가득한 복지도시 연수구답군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연수구의 진짜 대표 축제인데 과거보다는 작년에 훨씬 더 발전됐다고 그러고 또 장소도 광범위하게 넓힌 데 대해서 축제위원장으로서 만족하고 올해는 다양하게 젊은 친구들과 노년층과 같이 어울릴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체육대회를 너무 멀리 떨어져서 하니까 본 무대 앞으로 좀 가까이 최선을 해가지고 시작할까 합니다. 저는 연수구 축제 추진위원장으로서 연수 능호대 문화축제를 과거와 현재에 있는 교량이자 미래 비전을 그리는 축제를 만들어 가는데 온 힘을 쏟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나가면 냄새가 너무 심했었거든요. 그래서 냄새도 좀 줄어들고 여러 가지 꽃들을 계절마다 볼 수 있었으면.
가끔 산책하러 종종 나오고 있어요. 처음에 왔을 때보다 확실히 냄새 같은 것들이 많이 개선이 된 것 같아요. 가족들이랑 더 즐겁게 이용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됐고, 꽃들을 심어 놓는 거라든지 조경이나 이런 것들 관리가 확실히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서 주말에 어울릴 만한 장소로 이 근처에서 만나기도 하고 좋은 변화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아까 뭐 제가 얘기 듣기로는 이게 송도까지도 길게 확장이 된다고 들었는데, 제가 살고 있는 게 그쪽이라서 만약 연결이 되면은 더 자주 이제 산책을 해서 이쪽까지 쭉 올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덕분에 많이 좀 더 쾌적하게 연수구를 이용하고 있는데요. 여기 공간이 개설됐다는 얘기를 듣고 취업 준비를 하게 됐을 때 방문을 하게 됐습니다. 구직자 입장에서 사실 공부할 수 있는 공간도 많이 찾기가 어려운데 스터디 카페 같은 경우에는 창이 없다 보니까 답답한 느낌이 있어서 카페를 가면은 또 카페는 오랫동안 머무르기가 부담이 돼서 연수 청년 자리 같은 경우에는 무료로 개방이 되어 있어서 부담 없이 이용할 수 있고 또 창이나 테라스 같이 야외 시설도 잘 운영되고 있어서 그 부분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많은 인원이 구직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많은 정책 펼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 13년 됐어요. 13년? 시작할 때부터 내가 했어요. 좋죠. 일을 한다고 해가지고 나와가지고 움직이면 건강해. 하여튼 몸이. 안 하고 가만히 집에 있으면 자꾸 두루놓고 싶고, 어? 일을 시켜주고 하니까 고맙고, 그래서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예. 노인 일자리가 건강만 하면 돼. 예, 나이는 제한이 없어. 나도 한 100살이 넘어도 하여튼 건강하면은 내 일을 할 테니까 시켜주시오. 그렇게 나도 항상 말하고 있어요. 예.